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수성구에 있는 아주 깨끗한 3룸이고요. 1000에 75로 나와 있는 채광 좋은 방입니다. 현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현관 중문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왼쪽에 신발장 이렇게 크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관 공간도 충분히 넓어서 신발 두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거실 겸 주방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쪽으로 창이 이중샤시로 돼 있고 밖에 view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채광 통풍 좋고요. 부엌이 저쪽으로 몰려서 저기 그 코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거실 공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도배 바닥 매우 깨끗하고요. 청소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여기 싱크대, 가스레인지 깨끗한 거 보시고 더 들어가면 화장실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 에어컨 한 대 있고 거실과 같은 방면으로 창이 하나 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관 쪽에 있는 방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 쪽에 이렇게 지금 거의 딱 맞는 맞춤 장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빠질지는 아직은 모르고요. 나중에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베란다, 세탁기를 놓고 쓰실 수 있는 베란다, 빨래걸이까지 있습니다. 네, 수성구에 있는 깨끗한 3룸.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